안녕하세요. 오늘은 운곡시사 삼책에 나온 시조들 읊어드리겠습니다. 눈앞의 분뇨가 몇 번 생겼다 사라졌나. 회외 은수를 각각 구함이 있네. 그른 것을 그르고 옳은 것을 옳다 하지 못하니 어찌 막히고 또한 트인 것을 알겠는가. 얼음을 뚫는 뚫는 토끼의 기수는 어찌나 날랜지 밥을 짓는 원숭이의 깨는 지루하기만 하네. 세태와 인정이 모두 이러하니 다락에 기대어 한참을 흐르는 강물만 보네. 공명과 부귀는 뜬구름 같으니 어찌 떳떳하지 못하게 억지로 그것을 구하랴. 어지러운 온갖 세상일을 누가 설명하랴. 한평생 내 한 몸의 일은 내가 하리라. 바람, 꽃, 눈, 달은 때 되면 제 모습 찾는데 풀, 나무, 구름, 노을은 늘 그대로 일세. 세속 벗어난 흥치 한구석에 남아있어 산빛을 맞이하고 흐르는 물을 바라보네. 만사가 뜻대로 안 되어 모두 뜬구름이니 미구 하나밖에 또 무엇을 구하랴. 망령되게 나를 높여도 끝내 이로움 없고 함부로 남을 헐뜯으면 아름답지 못하네. 복선화음은 하늘의 이치에 가깝건만 세상 인정은 간사함을 믿고 바른 것을 의심하네. 순박한 예전 풍속을 참으로 회복하기 어려우니 선리도 시냇가 흐르는 물 보며 탄식하였네. 내가 들으니 토산군을 토산군 고을은 현가가 옛날보다 뛰어나다네. 덕은 풀에 나부끼는 바람과 같고 정치는 시냇가에 비추는 달과 같네. 감화된 사람이 얼마나 많았기에 그 이름 일컫는 자가 만천이 되었나. 생각건대 응당 사송은 적어졌으니 정원에는 푸른 초목만 무성하리라. 옛고을의 풍속이 바뀌는 날이 되매 재생이 배우기를 좋아하는 해일세. 성전 일으키는데 어려움 없으리니 흐르는 시냇물과 같이 쉬지 않으리라.
본래부터 품은 뜻이 항상 한결같았으니 천금이 반드시 천은 되리라. 선성의 도가 크기도 하니 이제부터 끝없이 이어질 것이니라. 변변찮은 재주로 고을을 맡아서 삼 년 세월을 이미 써버렸건만 비와 같은 은혜가 부족해 부끄럽고 시냇물같이 결정하지 못해 괴롭네. 사기는 만 가지도 생기는데 수선은 천 가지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언제나 동남쪽을 향해 바라보건만 가사는 잇 아득히 멀기만 하네. 초왕은 비록 총명한 군주지만 형인은 어찌 그리도 방명한지 통곡이 끝나기도 전에 두 발을 베었으니 설령 좋은 구슬이라도 어찌 흠이 없으랴. 이연은 예전부터 많았지만 이번은 이별이 더욱 슬프니 어찌하리. 중후한 덕과 가득한 은혜 갚을 길 없어 두 줄기 눈물로 평안하시길 빌 뿐이세. 한문의 아우와 조카 두세 사람이 서울에서 유한한 지 이미 여러 해인데 삼천이나 되는 문객을 어찌 채우련만 원컨대 남은 덕택으로 국민을 구해주게. 모족 출신으로 현천에 목욕하니 원경첨재 내 아름다움이 온전하네. 평평하고 매끄러운 종이 이를 취한 듯 달리며 가벼운 바람에 걸음마다 운연 일으키네.